안 맞아. 거기 아직 안 끝났니? 어, 단단하네.
무리 니은! 트루파 할 수 있어?
나한테 물어봐도 딜러들한테.
파라 또 작대할 것 같은데. 이거 체방인가? 공격이네. 거기 Y존인데?
하지만 딸피였으니까요. 우리가 한타 이기는 거에 비해서 이득을 못 봐서.
이 새끼 범버 잡무를 했잖아. 아, 씨발, 저건 내가 못 봐줘.
밀가 새끼야!
돌았나?
파라 진짜 미쳤네.
편안하시네요. 깨겠어요. 편안하시네요.
아, 진짜 감이 개똥.
아이, 씨발, 돌아버리겠네. 한타를 이렇게 이기는데.
그래, 그러니까 저쪽에선 잘한 전략이지.
어, 뭐야, 저거 찐이었네?
잡기 빠졌네?
셋 다 걸리긴 했는데.
트루퍼가 딜한다.
뭐 새끼야. 뭐 씨발. 꺼져, 꺼지라고.
삼 스택 님이냐?
음, 네. 수면 기네.
트루퍼 어차피 돌아와. 아이씨!
내가 갈게. 어, 카로씨랑 내가 갈게. 셋은 여보해.
제압하겠습니다.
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.
나 돈다.
그냥 맞으면서 해. 아무거나 지금 쏠까 못 잡고.
아이, 씨발, 이거 타워 이득을 못 보네.
나 타라 혹시 올까봐 그냥 여기 있을게.
그냥 들어가, 돌아가, 돌아가. 드래곤.
나 그냥 번지할게요.
아이, 개새끼들, 진짜.
나랑은 다르구나.
티모시 개고소리 들었다. <laughs> 사 대 일에서 살아서 돌아왔다, 개새끼들아.
진짜 개고수인데. 손 켜졌어요.
에. 타라 공 있지?
잡혔네.
빠, 뺏겼다, 뺏겼다.
아이고,
이제 내게 남은 건 이것뿐이야.
잘 보라고 생.
응. 드래곤 떴어요. 칼을 날았다. 아, 개빡쳐, 씨발.
이거 백 퍼센트 타라가 그거 하러 오는데.
집에 있어, 그냥 한 명.
어, 나 그냥 집에 있을게.
어, 나 있어. 나만 있으면 돼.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, 나도 지금
나 하면은, 잘하면은, 가방으로 타라 공, 벽에서 저렇게 쏘는 거는 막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.
뺄 수 있으니까. 막을 수 있어.
아껴 입겠어요.
타라가 박테리아를 하니까 내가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타라 중앙에 있는 것 같은데. 타라 공발소리 점점 내려간다. 일 스택.
타라 그쪽에 보여? 그쪽에 있네.
로라스 조심.
타라 자름.
오케이. 아, 떴어요.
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.
따야 되는데, 그거.
땄어, 땄어, 땄어. 이거 카를로스가 딱클 각 될 거니까.
어, 나한테 막았어.
타라 살았나? 이거 타라가 타고 날아가 버릴 수가 있어서.
못 가. 왜냐면 나오자마자 죽었거든.
오케이.
주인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?
호자 따고 가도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부터 따고?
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. 미안, 내 잘못이야.
꺼져.
악몽.
호자 좀 빨리 따주세요.
나 악몽 끝날 때까지 여기 있어요.
아이고, 얘들아. 호자 못 가면 어떡하냐.
물러설 때라 생각합니다.
빠져, 빠져.
어, 나 지금 타라 보고 친 거야. 타라 물었거든?
아,
오케이, 컷.
나이스.
나 죽어.
네. 아, 이거 못 녹일 것 같은데?
트로프 얼마나 남았어?
삼분의 일 정도? 우리가 먹은 것 같긴 한데? 아, 씨발. 이건 안 된다.
고생했다. 그래, 나 이번 판 티모시 개 잘했다.
응.
열 티모시 개 잘해.
야, 이 씨발, 잘못 갔다. 아니다, 여기 가자, 여기 가자.
소녀의 힘이 필요한가요?
진짜 어그로 관리할 테니까. 빠져야 되나?
아니야, 조금 밀어야 돼. 지금 안 되면 안 돼. 지금 게임 끝내야 돼. 진짜 혹시 모를 상황 때문에 내가 남아있는 거지. 이런 거. 지금 타라 왔거든? 꺼져, 새끼야!
타워 가, 타워!
타라 보냈어요. 아, 힘들겠는데, 이거?
다 죽었어.
드랙이 나올 때까지 님 버텨줄 수 있으려나?
아니, 나 못 버텨.
애들 그냥 날아서 오거든? 최대한 호자랑 버텨보긴 할게요.
가까이 오지 말아요. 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. 뭐, 티모시 아직 살아있어?
빨리 와!
애들 금방 가, 금방 가.
아, 죽어! 고마워! 개끼들아! 아, 이거 솔직히 나 따먹쳐라.
야, 이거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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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이거 진짜 티모시 따봉 줘야 된다.
아, 아, 나 지금 손이 너무 저려.
와, 이걸 이렇게 이기네.
우리 타라 나갔어. 야, 씨발.
야, 방금 판 진짜 탱커들이 다 했어.
이거 솔직히 꺼라한테 자랑해줘.
그래.
아, 진짜 고생했어. 님 사 대 일로 버티, 거기서
아, 이걸, 뭐- 이걸 리드로 기방을 하고 그 동안 티모시가 살아있는 게 말이 되냐고. <laughs>
나 이 대 일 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아, 다이고 쟤네가 진짜 못하든.
덕분에 기방이 됐어. 어, 진짜 아슬아슬하게 덕분에 기방이 됐어.
아, 아, 나 진짜. 아니, 처음에 라이언만 나한테 붙었거든?
응,
근데 라이언이 나를 못 따니까 카를로스가 내려온 거야. 근데 내가 둘 다 땄어. 아, 딴 건 아니고 버텼어.
잘했어. 버텼어. 아, 잘했어, 진짜.
아, 린 진짜 너무 고생했어.
아, 진짜. <laughs> 어떻게든 진짜 최대한 버텼다.
둘 다 진짜 개 잘 버텼다. 아니, 로라스 솔직히 나 용성 찍힐 때 질까봐 걱정 엄, 타워 터질까봐 걱정 많이 했거든. 우리 이미 한참 따여가지고.
그니까.